아빠의 개드립. 부모님과 물회 맛집에서 밥을 먹고 있는데 방송국 카메라가 들어왔어요. 저 엄마는 그냥 신기해했지만 아빠는 몹시 티비에 나오고 싶어 했어요. 카메라가 다른 테이블 손님을 인터뷰하고 있을 때 아빠는 괜히 조금 높은 톤으로 <laughs> 혼잣말을 하셨어요. 티비에 나오고 싶어서.
아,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야, 이거 맛있다. 이거 정말 태어나서 처음 부- 아, 맛있다. 이거 물회 중에 가장 맛있는 물회인걸? 아, 물회 맛있다.
누가 봐도 관심을 끌려는 톤이었어요. 한마디로 난 이만큼 어, 맛있다고 인터뷰할 수 있다 라는 뜻이랄까요? 그러나 관심을 끌지 못했어요. 아빠는 계속 혼잣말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아빠 쳐다보지도 않는데? 그러자 아빠가 작전을 휴머니즘으로 바꿔서 멘트를 바꿨어요.
이 맛을 우리 어머니도 보여줬어. 우리 어머니를 보여줬어야 되는데. 어머니, 할머니도 저번 주에 맛보셨는데 우리 어머니는 보셨나?
그러나 방송국은 다른 손님을 인터뷰하러 갔어요. 이윽고 방송국이 이제 그만 철수하려는 움직임을 보이자 아빠는 초조해지셨어요.
물회가 뭐냐? 이게 뭐야 이게? 물회가 이따구로 써가지고 다 이게? 아우 써!
맛있다고 해도 안 오니까 역으로 치고 나가신 거죠. 그런 게 먹혔는지 아, 주인 아줌마가 달려오고 방송국 아저씨도 한 명 다가왔어요. 아, 얘 물회가 쓰다고요? 어머, 무슨 말씀이세요, 손님? 그 순간 아빠가 민망한 듯 웃으며 개드립을 쳤어요. <laughs> 진짜 개...
맛있어! 아주 아주 맛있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 물회가 써 맛있어!
주변 사람들 모두 썩소를 지었고 아빠는 인터뷰를 못했어요.